연준이 양적 긴축, 그러니까 QT를 중단한다고 발표했을 때 다들 한숨 돌렸죠. 그런데 말이죠. 이 공식 발표 뒤에 전혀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슬라이드들을 통해 연준의 대차대조표 속에 감춰진 진짜 계획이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공식적으로는 QT가 끝났다고 하지만 그게 이야기의 전부는 아닐 수 있습니다. 연준의 진짜 속내는 뭘까? 왜 하필 지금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그 이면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 섹션입니다. QT는 끝났다. 과연 그럴까? 공식 발표 내용이랑 그 뒤에 숨어있는 의문점들을 짚어볼게요. 때는 2025년 12월, 연준이 양적 긴축, 즉 QT 정책을 공식적으로 끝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볼까요? QT는 말하자면 시중에 풀린 돈을 쫙 빨아들이는 아주 강력한 진공 청소기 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연준이 그 청소기 전원을 껐다고 발표한 셈인 거죠. 자, 여기서부터 아주 흥미로워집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엔 아, 은행 시스템에 위기가 올까봐 QT를 멈췄구나 하잖아요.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사실 연준의 상설 레포기구라는 안전장치가 이미 있어서 이 주장이 별로 설득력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어라? 그럼 진짜 이유는 대체 뭘까요?
두 번째 섹션, 연준의 대차대조표 마술입니다. 부제가 재밌죠. 누군가에겐 QT가 다른 누군가에겐 QE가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연준이 긴축을 그냥 멈춘 게 아니라 그 돈의 흐름을 완전히 다른 곳으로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 마치 마술사가 우리 눈앞에서 동전을 사라지게 한 뒤에 다른 쪽 주머니에서 꺼내는 것과 같아요. 겉으로 보기엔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돈이 은밀하게 이동하고 있는 거죠.
이 마술의 비밀을 두 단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연준이 주택저당증권, 즉 MBS에서 돈을 회수합니다. 이건 분명 긴축, QT죠. 그런데 둘째, 바로 그 돈을 가지고 뭘 하느냐? 정부가 발행한 국채를 사주는 겁니다. 이건 돈을 푸는 거니까 사실상 QE, 양적 완화인 셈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전체 자산 규모는 그대로라서 겉보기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MBS는 줄고 국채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빚을 사주기 위해서 자산 구성을 바꾸는 일종의 구성의 재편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섹션입니다. 진짜 동기, 재정 우위. 연준은 왜 이렇게까지 복잡한 마술을 부리는 걸까요? 그 핵심적인 이유로 지목되는 개념이 바로 이 재정 우위라는 겁니다.
재정 우위라 좀 어렵게 들리죠? 간단히 말해서 중앙은행이 원래 해야 할 일, 그러니까 물가 안정이나 고용 창출 같은 것보다 정부의 재정, 쉽게 말해 정부의 씀씀이를 챙겨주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슬라이드에 있는 이 문장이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금처럼 막대한 돈을 계속 쓰려면 부도 위험 없이 돈을 공급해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역할을 바로 연준이 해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 섹션입니다. 은행의 QE 떠넘기기. 근데 연준도 대놓고 정부를 위해 돈을 찍어내는 건 정치적으로 엄청난 부담이라는 걸 잘 알죠. 그래서 아주 영리한 다음 계획을 세웁니다. 바로 그 껄끄러운 역할을 민간 은행들한테 떠넘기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 계획이 아주 치밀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026년을 기점으로 슬쩍 은행 규제를 풀어줍니다. 그럼 규제에서 자유로워진 은행들이 정부 국채를 대규모로 사도록 유도하는 거죠. 사실상 연준을 대신해서 민간 은행이 숨겨진 QE를 실행하게 만드는 그림입니다.
이 방법의 진짜 목적이 뭘까요? 바로 책임 회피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민간은행을 끼워 넣으면 나중에 인플레이션 같은 문제가 터져도 우리가 한 게 아니라 은행들이 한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잖아요. 비판의 화살을 피하기 위한 아주 교묘한 장치인 셈이죠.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섹션, 인플레이션 최종장입니다. 이 거대한 계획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게 결국 우리 주머니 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보겠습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연준의 임무는 최대 고용과 물가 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슬라이드는 그 임무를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해석하고 있어요. 최대 고용은 세금을 더 많이 걷기 위해서, 물가 안정은 정부 부채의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결국 모든 목표가 정부의 재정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맞춰져 있다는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결론은 뭘까요? 이 표가 투자 관점에서의 시사점을 잘 요약해줍니다. 이런 시나리오가 경제 붕괴로 이어지기보다는 계속 풀리는 돈 때문에 자산 가격이 꾸준히 오르는 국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현금을 들고 있기보다는 인플레이션을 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연준의 진짜 임무는 과연 우리 경제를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정부를 위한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보는 과정이 앞으로 경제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